제품 내 얼룩 및 이염이 발생하였나요? 일반적으로 이염은 수분율이 높은 상태에서 염색된 의류의 염료가 수분층으로 용출하여 플라스틱 표면에 부착 및 확산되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러는 스팀과 무빙 행어를 이용하여 생활구김과 냄새를 제거하는 의류관리기입니다. 이로 인하여 물빠짐에 약한 의류의 경우 의류의 염료가 제품 내부에 옮겨져 얼룩 및 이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옷감으로의 재이염은 발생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제품 내 발생한 얼룩 및 이염은 수건에 물을 살짝 묻혀 치약으로 닦아주시면 일부 제거가 가능합니다. 제품 내부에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부드러운 수건을 사용해주세요. 이염이 발생한 상태로 오랜 기간 방치되면 지워지지 않으므로 단시간 내에 제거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